그 문재인 대통령의 그 정, 그 선거 공약을 정책으로 전환시키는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제가 어, 참여를 했고, 그 외교안보 통일정책을 실질 정책으로, 백 대 정책으로 만드는데 참여한 세 명의 교수 중에 한 명입니다. 아, 특히 국방개혁에 관해서는 제 손을 거쳐서 그 초안을 만들어서 청와대로 올렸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제가 어떤 분보다도 어, 구체적인 그 정책의 처음 그 원칙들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예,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지금 현재 그 평화라는 것이 이제 문재인 정부의 모든 화두를 다, 어, 가지고 있지만, 그 정책의 그 처음 그 공약과 그리고 그 실제 백 대 정책을 잘 보시면, 에, 우리는 그 힘을 통한, 어, 평화를 추구한다라는 분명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께서도 누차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도발에 대해서는 반드시 응징한다. 아, 그리고 기존의 그 남북한 간의 이 모든 현지의 합의들, 또 북한이 약속을 어기는 순간, 그리고 비핵화와 관련돼서 그것이 다른 의도를 에, 분명하게 노출시키는 순간 우리는 이 모든 것이, 에, 에, 우리는, 어, 그, 그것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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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지 않을, 어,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대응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어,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 현재 context에 대한 문제의식이 좀, 어, 어, 남다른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우리는 과거에는 그 냉전 체제, 그리고 미국 중심의 어떤 그 헤게모니에 기반한 어떤 국제 질서를 속에서 우리는 사실은, 어, 많은 그 발전을 해왔고, 어, 평화와 안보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 자유주의적인 이런 국제 질서 자체가 퇴조하고 있고 국제 체제 자체의 어떤 변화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신범철 박사께서도 얘기했지만 그 향배를 알 수 없는 대단히 그 암흑과 같은 어떤 혼란한 그 구름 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어, 미국과 중국 두 강대국은 자국 최우선주의를 지금 강화하고 있고, 이미 그 피어에서 나타난 바처럼, 그리고 거기에서 그레이엄 상원의원과 매티스의 대화에서도 잘 보이듯이 에, 트럼프 행정부는 한미동맹에 대한 그 가치를 그렇게, 에, 존중하거나 중시하지 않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인식, 그리고 아마도 이천십구 년이 되면, 그리고 이 상황이 관리, 그러니까 한반도 핵 상황이 관리, 관리 가능하다면 아마 한미동맹 자체에 대한, 그리고 한국에 대한 엄청난 압박으로 전환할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 속에서 그 한국과 그리고 북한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라는 그 새로운 context 속에서 어, 지금 현재의 모든 상황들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야기하고 있는 텍스트, 그 텍스트를 가지고 현재의 새로운 context 속에서 그것을 넣었을 때 아마도 우리는 새로운 어떤 기회의 창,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어떤 위험들을 제대로 계산하지 못할 어, 개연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텍스트 자체의 집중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context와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정보와 경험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집어넣어서 이것을 재해석할 것인가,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새로운 기회의 창과 그리고 위험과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다시 재정리하는 그런 노력들이 좀 더 치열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어, 현재 지금 어, 우리 문성묵 어, 박사님의 그 이야기를 보자면 텍스트상으로 어, 평가를 하면서 이것이 상당히 부정적인 어떤 그 인식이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context상에서 우리가 다른 어떤 좀 더 나은 대안이 있었을까? 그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문재인 정부나 혹은 문재인 대통령 자신이 정말 많은 분들이 비판하듯이 그렇게 무능하고 혹은 아니면 이데올로그거나 이상주의적일까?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지금 현재의 행태들을 하는 것일까? 라는 것에 대한 좀 더 우리가 본질적인 어, 질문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저 개인적으로는 어, 미국에서 제가 한 칠 개월 있으면서 계속 그 이 얘기를 미국 싱크탱크들과 이 얘기를 해왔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민족의 공존과 평화, 번영에 대한 열망을 지닌 실용주의자로 봅니다. 그리고 복합성을 이해하는 비교적 moderate한 특성을 저는 지녔다고 봅니다. 아, 그렇지만 현재의 어떤 context 속에서 강조하면서 그 문제를 풀어나가고자 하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다른 한 측면을 충분히 말할 수 없는, 그리고 강조하지 못하는 측면도 있다라는 것을 동시에 우리가 좀 고려하면서, 그렇지만 거기에서 이제 부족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특히 저는 여러분들이 그 안보와 군사 부분에 있어서 우려는 충분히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우려를 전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context 속에서 그리고 새로운 전략적인 측면에서 바로 이런 미시적인 측면에 있어서 군사와 안보 부분을 어떻게 결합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 그거는 어느 누구도 사실은 정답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사회과학은 정답이 없습니다. 어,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좀 더 겸손하게 겸허하게 이 상황들을 보면서 어, 같이 고민하고 같이 대안들을 내고 우려한 점들을 제시하면서 그에 대한 답변을 요구하는 에, 그런 노력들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즉, 이 나라는 현재 보수냐 진보냐 혹은 아니면 안보냐 비안보냐 평화냐 전쟁이냐의 그 이분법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을 훨씬 그러기엔 너무나 위험한 상황에 우리가 들어서 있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듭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어, 저는 좀 더 그 건설적인 그리고 좀 더 어, 그 구체적인 어, 내용들을 제안해주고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어, 내주시는 것이 대단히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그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뭐냐면 과거에는 북한이 변수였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북한 못지않게 트럼프와 미국 변수가 사실은 저희 안보 어, 그리고 이 비핵화의 과정 속에 대단히 중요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신범철 박사께서는 어, 좀 더 그 정적으로 그것을 해석을 하셨는데 트럼프는 이런 이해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현재 구도에서 보면 중국은 아까 신범철 박사가 말씀하신 대로 이 현재 그 미국 미중 간의 전략 경쟁과 이 북핵 문제를 결부시키는 걸 원치 않는, 예, 그래서 빌미가 되는 것을 원치 않는 상황이고 미국은 그걸 결부시킬 수 있다는 신호를 계속 오히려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선 국면으로 들어갔을 때 과연 북핵 문제를 어떻게 미국 트럼프가 활용할 것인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미중 전략 경쟁의 과정 속에서 이 북핵 문제를 어떻게 미중이 다시 해석해 나갈 것인가가 사실은 지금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상당히 도전적인 그런 과제로 지금 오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는 아까 우리 김현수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초조감, 그것이 본격화되기 전에 어떤 형태로든 간에 남북한 문제를 좀 더 안정화시키고 북한 문제를 좀 더 진전시켜 나가겠다는 그 초조감의 반영을 분명히 보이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분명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아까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 모든 분들이 특히 보수냐 진보냐의 그 어떤 기준점이 한미동맹을 얼마나 중시하느냐, 뭐 이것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정, 당연한 답은 한미동맹을 철저하게 강화해야 된다, 이것으로 귀결되는데, 에, 저는 이거는 어, 그 누구나 다 사실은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한미동맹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미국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데 문제는 그 한미동맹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어떤 국제체제의 변화 그리고 미중 전략 경쟁의 과정 속에서 과연 과거와 같은 그런 기능을 할 것인가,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비용과 앞으로 어떤 도전으로 우리에게 또 어, 다가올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사실은 냉정하게 할 필요가 있고, 그에 대한 시나리오들을 구성하면서 우리가 그에 대한 답안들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는 어, 그 제가 그 우리 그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어, 했던 그 국방개혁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면, 명제를 단 하나로 잡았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정부에서 이 얘기입니다. 어, 핵을 가진 북한이 그것 핵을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거나 아니면 그 핵을 실제로 사용했을 때 이에 대해서 군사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 의지와 역량을 확보하는 것, 이것이 사실은 모든 국방개혁의 가장 핵심입니다. 그걸 위해서 연역적으로 과거에는 각 군의 이해라든가 이것들을 다 안배하면서 그걸 타협적으로 풀어나가려고 했다면 지금은 오히려 이 하나의 명제를 가지고 연역적으로 다시 풀라는 게 사실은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부는 말할 수 없는 많은 측면들이 있었고 그것을 위해서 저는 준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우려하는 것은 이제 이 정부에도 다양한 목소리들이 있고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방개혁의 내용을 사실 흐리거나 혹은 조직적인 이익 때문에 혹은 여러 가지 이유로, 아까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북한에 일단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본과 중국과 당장 싸울 건 아닙니다. 에, 그래서 아직 시간이 있고, 물론 십 년, 이십 년의 그 무기 획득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아무튼 초점은 현재 북한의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가의 능력을 분명히 갖춰주는 것이 국민에 대해서, 에, 국민의 그 안보 불안감이라든가 우리 군이 일단은 먼저 답해야 될 여전히 내용이고, 이 정부는 그걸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이 정부에 대해서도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고, 어, 국방개혁의 내용, 본질 이것들이 흐트러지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저는, 어, 경계의 목소리와, 어, 그, 어, 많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런 얘기들을 강하게, 예, 환기시켜주고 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의무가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